이제 총선도 앞두고 있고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그 당대표 선출되신 이후에 그때 이제 원내대표가 이완구 의원이셨습니다. 그래서 그 당대표하고 원내대표 간의 상시적인 의사소통이라든가 역할 분담 같은 건 어떻게 서로 이제 맞춰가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때 이제 이완구 원내대표가 비대위원장을 겸한 원내대표였죠.
예, 예.
그렇게 이제 했고, 뭐 이완구 의원하고 저하고는 15대 동기거든요.
음,
그러고 이제 둘이서 뭐 서로 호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제 뭐 서로 협조가 잘 됐습니다, 처음에는.
음,
그러다 이제 이완구가 이제 총리로 이제 가게 됨으로써 이제 원내대표가 유승민으로 바뀌고 그래 됐죠.
음, 음, 예. 그 이게 원활했었을지 모르겠는데 여당으로서는 이제 당정청 협의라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그 의사소통 체계인데 당시 박근혜 대통령 그 정부 하에서 당정청 협의 체계는 그 좀 원활하게 잘 진행이 됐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이 당정청 회의라는 것은 이제 당 대표, 이제 그 원내대표, 정책위 의장, 그리고 청와대에서는 이제 비서실장, 정무수석, 그 회의 이슈에 따라 가지고 이제 그 담당 수석들, 그 다음에 이제 총리, 또 총리실의 실장, 그 다음에 해당 부처 장관, 이렇게 해서 총리 공간에서 주로 회의를 합니다.
음, 음, 음,
하는데 그 청와대에서 원치 않던 제가 이제 당 대표가 되니까 그때 비서실장들이 다 대통령 눈치를 보고 뭐 이런 걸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음. 아,
<laughs> 그래서 이제 꼭 필요하다 생각할 때 제가 이제 소집 요구를 하고 그래 했는데, 처음에 제가 소집 요구했을 때 그겁니다.
음, 음.
공무원 연금 개혁.
예, 예, 예.
공무원 연금 개혁, 이건 이제 대통령의 공약사항이고 대통령이 굉장히 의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정부 보고 이제 추진하라, 이러고 당에서 협조하라 이래 됐는데 정부에서 이걸 안 하는 거예요.
음, 예, 예.
그게 대통령이 답답해가지고 조윤선 정무수석을 저한테 막 보내가지고 이거 당에서 좀 이거 좀 푸시해달라.
음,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중요한 공무원 연금 개혁이라는 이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럼 이렇게 두꺼운 책을 갖다 놓고 대통령 관심사항인데 좀 읽어봐 주세요. 이러고 가버린단 말이에요.
음,
그건 바쁜데 그 읽어볼 시간이 어딨노?
음,
그 나도 이제 그거 해가지고 뭐 시간이 좀 한두 달 지났어. 어느 날, 야, 그거 중요하다는데 대통령 생각인데 나도 이제 전언도 듣고 해가지고 그걸 다시 꺼내가지고 읽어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문제야. 그래서 조윤선 정무수석 보고 이거 이렇게 중요한 문제인데 네가 나한테 이걸 던져놓고 가보면 어떡하냐.
음, 음,
이거 회의하자. 그래가지고 당정청 회의를 내가 소집 요구를 했지.
그게, 아, 그런,
그 총리 공관에서 만났는데 그때 주호영이 당의 정책위 의장이고 이건 행안부 소관인데 행안부의 정종섭 장관이.
음, 예, 음, 음,
근데 이제 당 대표인 저하고 비서실장 정홍원, 총리 정홍원, 그 김기춘 비서실장 이렇게 있는 자리에서 그 둘이서 막 싸움이 붙는 거예요.
어,
주호영 정책위의장은 선거를 앞두고 있는 당 보고 이걸 갖다가 인기 없는 공무원표 다 날아가는 이걸 갖다 하라고 던져준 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음,
정종섭이는 장관은 국회에서 이걸 총대를 메고 해야 일이 빨리 되는데 우리가 들고 나가면 이거는 부지하석으로 일이 안 된다.
음, 음,
그러면 한 30분 동안 둘이서 싸우는 모습을 보고 둘 다 이제 뭐 말이 또 뭐 그럴듯하게 맞는 말.
음,
그래서 내가 그 정총리 보고 저 보라고 저 싸워서 하는데 뭐 저래 되겠나.
음,
그 주호영 정책의장도 말 그만해라.
음,
좋다. 이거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인데 정부에 그리 의지가 없다면 좋다. 그럼 당에서 내가 맡아서 하겠다.
음.
그래야 내가 당을 가져와 버린 거지.
아, 그런 맥락이군요, 그게.
그래가지고 공무원 연금개혁 이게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홍보가 중요하거든요.
예,
내가 다 기록을 하는데 총 99번 각종 회의에서 공무원 연금 개혁에 대해서 국민들 알아듣기 쉽게 이걸 내가 이제 발언을 합니다.
어,
95번은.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공무원들은 막 전공노라고, 전국 공무원 노조. 김무성이 저 새끼 죽여야 된다고 막 쌍욕을 하고 막 내가 뭐 인터넷에 막 난리가 났어, SNS에. 그래도 이건 해야 된다.
음.
공무원 연금법이 몇 년도에 된 줄 아십니까?
아, 그 70년대 이후에요?
아니요. 1960년도예요.
아, 60년도입니까?
60년도.
예,
그런데 1960년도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얼마냐?
음,
53.4세예요.
아, 그러니,
그러니까 그때 공무원 월급이 박봉이었거든.
음, 음,
민간기업이 훨씬 높았단 말이지. 지금은 이제 공무원 월급이 많이 올라갔지만은.
음,
그러니까 평균 수명이 낮으니까 정년되기 전에 많이 죽으니까, 아이고 불쌍한 공무원들 뭐 정년퇴직하면 연금이라도 많이 주자 이래가지고 후하게 연금이 책정이 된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다 90살까지 사니까 연금이 부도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치. 음,
그 개혁 안 하면 저거 뭐 공무원연금공단은 바로 부도가 나는 거지.
음, 음,
그래서 그걸 정말 참 어렵게 다 합의해가지고 개혁을 했습니다.
음, 음. 아, 그게 그런 맥락이군요. 근데 언뜻 보기엔 이해가 잘 안 가는 상황이었거든요. 일종의 폭탄 돌리기인데 이걸 왜 당에서 맡아서 저러나 이제 예, 그런 상황이었군요.
그거 내가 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행정부가 그런 문제를 이끌어 나갈 동력을 상당 부분 이 시점에 이미 좀 많이 잃어버리고 있었던 게 아닌가.
그래서 내가 무능한 정부라고, 여당의 당대표가 회의 때 공개적으로 무능한 정부라고 내가 몇 번 이야기했어요.
음, 음.